여러분 안녕하세요, 딴입니다. 오늘은요, 우리 와이프의 생일이었습니다. 매년 찾아오는 생일인데요. 올해도 뭐 어김없이 생일 뭐 선물도 <laughs> 준비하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 이런 마음은요, 한결같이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생일을 맞이하면요, 태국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좀 뜻깊고 재밌고 이렇게 보람되게 지내고 싶어하는 이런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파티를 크게 열어가지고 친구들하고 또 술 한잔 하고 또 가족들하고 같이 생일 케이크를 자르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. 저희는 보통 좀 조용하게 지내는 편입니다. 와이프의 생일날이면요, 보통 절에 갑니다. 그러니까 우리 집 이 식구들은요, 항상 절을 이렇게 잘 찾는 것 같아요. 부모님을 비롯해서요, 식구들 모두 건강하기를 이렇게 기원을 드리고 왔습니다. 자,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요, 처제가 왔습니다. 처제랑 같이 한 쇼핑몰을 들어갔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? 엠케이 숙기입니다.
먹으러 와가지고 밥 먹는데 왜?
앞에 이 배달맨인 여성분이 앉아 계셨어요. 젊은 여성분 같은데 머리를 고무줄로 묶고요, 또 손수건을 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덮으면서, 지금 태국은 굉장히 덥거든요. 긴 점퍼를 입고 이 태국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. 자, 직업에는 귀천이 없고요. 이분들도 다 생계를 위해서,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텐데요. 우리 집사람은 뭐 그래도 좋은 곳에서 같이 밥을 먹고 저희랑 같이 이렇게 즐기는 시간 이렇게 가질 수 있어서요, 감사를 드리고 또 행복해 하고요, 만족을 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자, 생일을 맞이해서요, 생일 이벤트를 또 이렇게 조촐하게 해줍니다. 사진도 찍어가지고 인화를 해서요, 작은 이렇게 미니 액자 이런 곳에 넣어주기도 하고요. 또 생일인 사람은 이렇게 좀 아이디를 이렇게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신분증을 보고 생일이 맞으면은요, 이렇게 케이크라든가 아이스크림이라든가요, 몇 가지 할인 혜택을 또 주고 무료 서비스를 해줍니다. 이렇게 아이스크림하고 케이크를 먹고요, 사진도 찍고 재밌는 시간을 이렇게 보냈습니다. 자, 생일 하면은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 바로 생일 선물입니다. <laughs> 저희도 마찬가지래요. 집사람도 생일 선물을 받는 거 이런 걸 좋아해요. 근데 제가 이 선물에 굉장히 또 약합니다. 그러니까 받는 거에 약한 게 아니라 주지를 잘 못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무엇을 줘야 되는지 이게 고민할 때가 많아요. 그리고 또 지금 살다 보니까 뭐 없는 게 없다.
<laughs> 이런 여자의 마음을 제가 잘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없는 게 없는데 뭘 선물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합니다. 그때마다 가장 이렇게 좀, 좀 편하고 좋은 거 핸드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요, 집사람이 뭐가 필요한가, 어떤 핸드폰이 필요한가 이렇게 좀 사주겠다 약속을 하고요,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. 자, 집사람은 업무용으로 핸드폰을 보통 세 개를 갖고 다녀요. 주로 라인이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삼성에서 나온 갤럭시 이 노트를 신형을 샀기 때문에요. 이번에는 뭐 그렇게 좋은 최신형 이런 건 아니더라도 좀 가성비가 좋은 에이 오십이 이런 모델을요 좀 사려고 하는데 아직 출시가 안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대기 중이고요. 나오면 사기로 하고 오늘은 이렇게요 구경만 하고 돌아왔습니다.
หมายถึงว่า body แค่ว่าสเปคไม่เหมือน
더 커. 제송은 더 커.
อ่า แบตเตอรี่ทแบตเตอรี่ทน มา นะ
어, 화면도 더 크고.
ตอนแรกพี่เราจะจะซื้อแต่ว่าราคาแพงแพง
자, 케이크를 사야 되죠. 처제가 집으로 작은 미니 케이크를 사오기는 사왔었어요. 그래도 오늘 저녁에요, 오빠네 식구들하고 또 이모님도 오시고 하니까 같이 케이크를 자르기 위해서 이렇게 케이크를 보고 있습니다. 야, 아이스크림은 녹아 못 가져가잖아.
ฮะ
아이스크림 녹아서 안 돼.
아이스크림 아니야 케이크야.
어, 그냥?
ค่ะค่ะ
자, 태국도요 케이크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한국보다 맛있다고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태국의 케이크 맛은 뭐 한국하고 비교하기 조금은 뭐 그렇지만 그래도 한국처럼요 여러 가지 데코레이션도 많고 예쁘게도 많이 만들고요, 이렇게 좋은 케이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생일날이면요 우리 와이프하고 제가 생일이니까요 어디 좋은데 여행 가서 맛있는 또 음식도 먹고요, 저녁에 좀 좋은 곳 가가지고 분위기를 잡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사실은 그렇게는 못합니다. 집에는 항상 일하는 우리 오빠네 식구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시국이 어렵고 직원들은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만 나가서 또 뭐 먹고 즐기고 이렇게 한다는 게 조금 미안도 해요. 그리고 또 생일날이면요 처제를 비롯해서 우리 이모님이라든가 사촌들 이렇게 또 많이 옵니다. 찾아온다고 하는데 <laughs> 이런 사람들은 오지 말라 그러고 저희들 둘만 어디 나갈 수도 없고 이래서요 보통 집에서 음식을 합니다.
쌀몬 고기, 감자, 떡볶이.
야, 이거 뭐 해놓으면은 우리가 먹는 게 아니라 오빠가 다 먹잖아. 오빠네 식구들. 애들이 좋아하겠다.
좋아하긴 해. 괜찮아, 나도 좋아.
이것도 뭐야? 겨자?
이 그거?
응, 겨자 간장이네?
어.
그런 걸 또 뭘 사? 만들면 되지 않아?
그거 그거 아니야. 와사비야, 와사비.
그러니까 집에 있는 걸 만들면 되잖아.
조그만 거. 그리고 우리 카드 쓰니까 카드 좀.
자, 생일날 음식을 차리는데요. 가끔씩 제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좋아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만들어주고 음식을 이렇게 좀 준비해 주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그 사람들을 해주는 것 같아요. <laughs> 태국의 친척이라든가 오빠네 식구라든가요. 아니면 뭐 직원들을 위해서요. 우리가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주는 게 더 많습니다. 근데 또 집사람이요, 그런 것도 좋아해요. 우리만 맛있게 먹고 즐기고 이런 거보다 본인이 맛있게 만들어 가지고요, 남들이 즐겁게 먹는 이 모습, 또 친척들이 굉장히 행복해하고 같이 즐거워하는 시간 만드는 거, 이런 걸 또 굉장히 좋아합니다. 자, 그래서 생일이면요, 항상 우리가 좀 <laughs> 돈도 많이 쓰고요, 음식도 많이 만들고 이렇게 해주는 편입니다. 어쩔 때는요, 또 여행도 같이 가요. 물론 다 우리가 돈을 <laughs> 내고요, 이 사람들한테 무슨 선물을 특별히 받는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. 태국에서요, 우리 집안은 또 검소하고 그렇게 또 부유하지가 또 사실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선물은 케이크라든가 액자, 마음을 담은 사진들 이런 걸 해가지고요, 축하를 해주는데 저희들은 뭐 감사할 뿐이죠. 그 정도를 가지고요, 집사람은 이 친척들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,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. 자, 오늘 저희들의 생일 모습을요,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는데 특별할 거는 사실 없는데, 태국의 보통 사람은 이렇게 절에 가고 특별한 뭐 어떤 큰 이슈 없이 작은 케이크 놓고 즐겁게 보내는 이런 모습을요, 여러분께서 즐겁게 한번 봐주셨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